스마트폰을 새로 바꾸기 전 누구나 고민하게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존 모델에서 꼭 바꿔야 할 이유가 있을까? 그리고 진짜 매일 들고 다니기 편할까? 특히 폴더블 폰은 더 그렇죠. 화면이 크다는 장점은 확실하지만 두껍고 무겁다는 단점이 늘 따라왔으니까요. 갤럭시 폴드는 발표할 때마다 조금씩 더 얇아지고 더 가벼워졌죠. 이번 Z 폴드7은 그 흐름의 연장선에 있으면서도 지금까지 나온 폴더블 중에서 가장 실용적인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휴대성도 좋아졌고 성능 역시 눈에 띄게 향상됐어요. 무게는 전작보다 24g 줄어든 215g으로 폴드 시리즈 중에서도 가장 가볍습니다. 실제로 손에 들어보면 기존 폴더블 특유의 묵직함이 많이 줄었고 접었을 때 두께도 더 얇아져서 주머니에 넣거나 손에 들었을 때 휴대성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매일 휴대하는 메인폰이라는 걸 생각하면 이 정도 변화는 확실히 체감될 만한 수준이에요. 화면도 확실히 더 좋아졌습니다. 펼치면 약 8인치 대화면이 나오고 접었을 땐 6.5인치 커버 스크린으로 일반 스마트폰처럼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두 화면 모두 120Hz 주사율을 지원해서 스크롤이나 앱 전환이 굉장히 부드럽고 밝기도 최대 2600니트 수준이라 햇빛 아래서도 화면이 잘 보입니다. 또 힌지 구조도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teardrop 디자인과 아머 플렉스 힌지가 적용되면서 접을 때 적당한 단단함이 느껴지고 접힌 면이 덜 보이도록 주름도 매끈하게 정리됐습니다. 내부 경첩 부분도 깔끔하게 마감돼서 내구성과 완성도까지 전작보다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모습입니다. 참고로 이번 Z 폴드7은 S펜 자체를 아예 지원하지 않아서 펜 기능을 기대했던 분들에겐 단점일 수 있어요. 프로세서는 갤럭시 전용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칩셋이 탑재됐고 CPU와 GPU 성능 모두 상향된 버전이라 게임이나 멀티태스킹, 영상 편집 같은 작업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램은 12기가, 저장 공간은 256기가부터 1테라까지 다양한데 지금 쿠팡 사전 예약 혜택으로는 256기가 모델을 512기가로 업그레이드 해주는 구성이라 영상 촬영이나 파일 저장이 많은 분들에겐 꽤 실속 있는 선택이에요. 배터리는 4400mAh 대용량입니다. 여기에 모바일용 MDNI 기술이 적용돼서 전력 소모는 줄이고 효율은 더 높아졌고요. 영상 보거나 게임 멀티태스킹 할 때도 배터리 부담 없이 하루 종일 쓸 수 있는 정도는 돼요. 충전은 유선 고속 충전 25W를 지원하고 고속 무선 충전 2.0은 물론 무선 파워쉐어도 쓸 수 있어서 갤럭시 버즈나 워치처럼 작은 기기들은 본체에 툭 올려두기만 해도 충전이 됩니다. 카메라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메인 카메라는 200메가픽셀 센서로 바뀌면서 풍경이나 인물 촬영에서 디테일이 훨씬 살아나고 센서 크기도 S25 울트라에 쓰이는 것과 동일한 수준이라 야간 촬영에서도 노이즈가 적고 색감도 좋아졌습니다. 여기에 초광각 12메가픽셀, 3배 줌 10메가픽셀 카메라도 함께 들어가 있어서 중거리, 근거리 모두 다양하게 촬영할 수 있고요. 다만 광학 줌이 3배까지라서 고배율 줌을 자주 쓰는 분들에겐 아쉬울 수 있습니다. 셀피 카메라는 앞뒤 모두 10메가픽셀 punch hole 구조로 통일되면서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보다 확실히 선명해졌고 야외든 실내든 더 안정적인 결과물을 보여줘요. 정리하자면 Z 폴드7은 휴대성, 성능, 화면, 사진, 내구성까지 전체 밸런스가 가장 잘 잡힌 폴더블입니다. 특히 무게나 두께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 폴더블을 메인폰으로 고민 중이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 현재 사전 예약 중이라 할인이나 혜택 구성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